국내 최초의 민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차역, 민자역사라 불리는 양원역의 실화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박정민, 윤아, 이성민 주연의 영화 기적을 시사회를 통해서 미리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양원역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 방송사의 다큐멘터리에서도 다뤄진 적이 있었던 이야기라서 관련된 이야기를 이미 접하신 분들도 꽤나 있을 겁니다. 저는 영화를 보기 전까지 실화의 내용은 모르는 상태로 실화를 바탕으로 하였다라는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영화의 관람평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흥미롭게 느껴지지 않았던 그런 영화였습니다. 감독의 전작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인데 양원역 실화에 전작을 믹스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 재미있게 봤는데 그럼 재미있는 거 아닌가요? 물론 저도 지금 만나러 갑니다는 재미있게 봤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원작의 탄탄한 시나리오 때문에 재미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감독의 연출이 돋보인 것인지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부분이 어떻게 섞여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면 영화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두 편의 영화를 모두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에는 주요 인물 4명이 있습니다. 주인공을 제외한 3명의 인물 모두 주인공인 준경과의 관계로 등장하는 인물이죠. 문제는 이 인물들이 서로 섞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각 인물들의 관계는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듯 하지만 영화에서는 전혀 다른 세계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영화 초반부에는 준경의 여자친구인 라희와의 관계가 주로 등장하는데 후반부에는 이 관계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초반부에는 거의 등장하지 않았던 준경의 아버지인 태윤과의 관계만 등장하게 됩니다. 마치 영화를 1, 2부로 나눈 것처럼 등장하는 인물의 비중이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더불어 각 인물들이 각성하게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전까지는 의도적으로 무기력함을 강조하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등장합니다. 특정 대사가 지속적으로 반복되면서 결말의 인물 행동 변화를 쉽게 예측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각 인물들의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영화의 전개를 위해서 필요한 인물의 이야기가 있을 때 부랴부랴 그 이야기를 꺼내어서 보여주는 방식으로 영화가 전개되는 듯한 느낌입니다. 자, 물론 이 영화가 주인공의 시선으로 따라가기 때문에 그것을 중심으로 두고 생각하면 양원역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면서 이야기 전개에 필요한 인물과 중요도가 낮아지는 인물이 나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고, 한편으로는 개연성이 있는 전개보다는 감정적인 부분에 초점을 두고 있는 영화다 보니 한쪽을 조금 포기하게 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영화를 보는 관객의 입장에서 어떠한 장면에서 영화의 결말이 뻔히 예상이 되고 부족한 개연성 때문에 몰입이 안 된다는 것은 영화의 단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 초반 청춘 로코의 분위기를 보여주던 초반부와 달리 뒤로 향할수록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신파적인 연출들이 등장합니다. 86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향수를 자극할 만한 요소가 있어서 그런 부분을 자극하기 위해서 조금 무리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영화의 감상을 해칠 수준은 아니긴 합니다. 아슬아슬하게요.
결론적으로 무난하게 볼만한 영화는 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영화 중간부터 몰입이 깨져서 영화에 집중하기가 힘들었는데 그 이유가 뭐 영화 때문인지 아니면 관람 당시에 같은 상영관에 있던 일부 관객분들의 관크 때문인지 그것은 약간 애매합니다. 아, 영화를 보는데 왜 자꾸 대화를 나누고 뭐 이렇게 별것도 아닌데 막 크게 막 웃고 그러시죠? 아, 몰입에 방해가 될 만한 행동을 자꾸 하시는데 뭐 그래서 제가 몰입을 못했을 수도 있고요. 제발 영화 볼 때는 좀 대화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 나름대로는 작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주변에 있는 분들 모두에게 들립니다. 할 말 있으면 영화 끝나고 하시고 대화하면서 영화 보고 싶으면 극장 말고 집에서 보세요. 예. 여튼 추석 시즌에 여러분들의 감성을 자극할 그럴 영화를 찾는다면 기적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다수에게 추천할 만한 영화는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영화 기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an you feel my heart is beating? I think I want something real to show you unfiltered love.